서울 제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아홉 마리 말들 출발했습니다. 일 번 질주의 바다 출발이 늦었습니다. 초반 선두는 이 번 지스타가 일 마신차 앞선 채로 선두, 이 위는 삼 번 럭센, 삼 위는 바깥쪽 육 번 동방해온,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그룹. 이 마신 뒤쪽 사 위는 칠 번 머니스톤이 뒤따르고 있고 외곽에서 구 번 디바인 퓨처즈와 팔 번 슈발도리앙이 그 뒤에서 사, 오 위권에서 경주를 전개하고 있습니다. 선두 반마신차 앞선 채로 이 번 지스타가 삼 코너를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바깥쪽에 삼 번 럭센, 두 마리 거리차 반마신차 유지된 채 삼 위는 육 번 동방의 혼이 삼 위로, 안쪽 사 위는 칠 번 머니스톤, 그 뒤에서 구 번 디바인 퓨처즈와 팔 번 슈발도리앙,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선 채로 이제 사 코너를 진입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지스타와 거리차 좁혀집니다. 삼 번 럭센, 그 뒤에서 육 번 동방의 혼까지 세 마리, 안쪽에 칠 번 머니스톤 네 마리가 사 코너를 돌아서 직선주로를 바라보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이 번 지스타, 바깥쪽 삼 번 럭센, 그 뒤에서 육 번 동방의 혼과 팔 번 슈발도리앙과 칠 번 머니스톤도 뒤쪽에서 삼, 사 위권 포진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지스타가 거리차를 계속해서 벌립니다. 오 마신, 육 마신차까지 거리차를 벌리는 이 번 지스타 단독 선두입니다. 이제 남은 거리는 백 미터입니다. 이 번 지스타의 단독 선두에, 그리고 육 번 동방행운 안쪽 일 번 질주의 바다가 막판 삼 위에서 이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. 선두는 이 번 지스타입니다. 안쪽 이 번 지스타와 이 위는 일 번 질주의 바다, 삼 위로 쳐진 육 번 동방의 혼까지 이 번, 일 번, 육 번 순이었습니다. 서울 제일 경주 국산 육 등급 경주 이 번 지스타, 일 번 질주의 바다 막판 추입에 나섰고 육 번 동방의 혼은 삼 위로 서울 제첫 경주를 마무리했습니다. 서울 제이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육 번 엠제이타임과 사 번 원평광야 이 두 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. 안쪽 삼, 사 위는 일 번 한평에이스가 삼 번 미르파워와 함께 삼, 사 위, 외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는 오 번 뉴스마트와 칠 번 연희사랑, 가장 하위권에는 이 번 워프나인이 뒤쪽에 쳐져 있습니다. 삼 코너를 먼저 접어든 육 번 엠제이타임입니다. 안쪽에서 이마신차 앞서 있고 바깥쪽 거리차를 다시 좁히는 사 번 원평광야, 그 뒤를 삼 번 미르파워와 일 번 한평에이스, 그리고 오 번 뉴스마트까지 다섯 마리가 앞선 채로 이제 사 코너를 돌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육 번 엠제이타임, 바깥쪽 머리차로 좁힌 사 번 원평광야, 이렇게 두 마리, 그리고 삼, 사 위는 일 번 한평에이스와 삼 번 미르파워까지 네 마리가 사 코너를 돌아 나오면서 이제 직선주로입니다. 안쪽에 있는 육 번 엠제이타임과 바깥쪽 걸음이 좋아지기 시작하는 사 번 원평광야 이 두 마리 싸움, 그리고 삼 위권 일 번 한평에이스는 뒤쪽으로 쳐지고 있습니다. 두 마리의 종반 싸움 중에 사 번 원평광야가 종반 걸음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다시 찾아드는 육 번 엠제이타임 거리차는 삼 마신 사 마신차까지 거리차가 벌어집니다. 사 번 원평광야 단독 선두, 육 번 엠제이타임, 외곽에서는 오 번 뉴스마트가 안쪽 육 번 엠제이타임을 위협합니다. 사 번 원평광야, 그리고 이 위를 지켜내는 육 번 엠제이타임, 그리고 오 번 뉴스마트까지 사 번, 육 번, 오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
서울 제이 경주 사 번 원평광야, 결국 직선주로에서 본인의 자신의 걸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. 사 번 원평광야 이번 경주 최근까지만 해도 칠, 팔 위. 서울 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외곽에 구 번 명진 캔디가 출발이 좋았습니다. 안쪽에서 세 마리 일 번 천송이와 삼 번 라로마네, 한가운데 이 번 로즈골드, 여기에 오 번 챔피언 함성까지 다섯 마리가 초반 선두그룹. 그중에서 구 번 명진 캔디가 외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이 마신 삼 마신 차까지 거리차를 벌리면서 삼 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. 단독 선두 구 번 명진 캔디입니다. 이 위는 삼 번 라로마네, 안쪽에서 이 번 로즈골드와 오 번 챔피언 함성이 각각 삼, 사 위로, 하위권에는 사 번 젠틀룰즈가 가장 뒤쪽에 처지면서 이렇게 아홉 마리 계속해서 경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구 번 명진 캔디가 이제 사 코너 중반에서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구 번 명진 캔디와 삼 번 라로마네, 안쪽에 이 번 로즈골드까지 세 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는 구 번 명진 캔디입니다. 아직까지 여유 있는 걸음으로 선두 지켜내고 있는 구 번 명진 캔디, 이제 걸음을 늘려나기 시작하는 삼 번 라로마네입니다. 안쪽에 구 번 명진 캔디와 이 위는 삼 번 라로마네, 거리차 크게 벌어진 채 뒤쪽에 이 번 로즈골드와 육 번 비플라워까지 선두는 구 번 명진 캔디입니다. 이제 남은 거리는 백 미터, 아직까지 여유 있는 걸음 구 번 명진 캔디가 선두를 굳힐 듯 바깥쪽 삼 번 라로마네와 안쪽 선두는 구 번 명진 캔디였습니다. 구 번 명진 캔디, 삼 번 라로마네, 삼 위는 육 번 비플라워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삼 경주였습니다. 일 분 십사 초 이로 천이백 미터를 주파했던 구 번 명진 캔디 출발부터 빨랐습니다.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출전했습니다. 구 번 명진 캔디 직전 한층 기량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었고,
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 오 번 예술이야가 독보적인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일과 이분의 일마신 차 달아나고 안쪽에서 따라붙는 일 번 우주의 봄과 이 번 은성마루 두 마리가 이, 삼 위권, 바깥쪽 좁혀 나오는 칠 번 아마존킹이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. 한가운데 이 번 은성마루가 먼저 선행을 뺏어냅니다. 이 번 은성마루와 안쪽에 일 번 우주의 봄, 바깥쪽에 오 번 예술이야 삼 위로 밀려났고 사 위로 바깥쪽 돌고 있는 칠 번 아마존킹이 단독 사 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오 위로는 십이 번 골든 썬더, 팔 번 리멤버 웬과 함께 달리고 있고 하위 그룹 이끄는 말은 삼 번 라운더 대시와 바깥쪽 십 번 스카이 퓨처입니다. 단독 선두 이끌고 있는 이 번 은성마루가 삼 마신 이상 벌려내면서 사 코너 선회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이 번 은성마루 김옥성 기수 단독 선두로 거리차 여유가 있습니다. 이 번 은성마루 오 마신 이상 벌어진 차로 단독 선두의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팔 번 리멤버 웬과 일 번 우주의 봄 두 마리가 이 위권 접전 펼치는 사이 바깥쪽 좁혀 나오는 십 번 스카이 퓨처가 외곽에서 이 위권 도약해 있습니다. 십 번 스카이퓨처 이 위까지 도약했고 이 번 은성마루를 추격합니다. 이 번 은성마루와의 격차가 좁혀지는 십 번 스카이퓨처입니다. 십 번 스카이퓨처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 십 번 스카이퓨처와 이 위권 다툼에는 팔 번 리멤버 웬과 이 번 은성마루, 바깥쪽 일 번 우주의 봄까지 십 번 스카이퓨처는 단독 선두 김태희 기수와 함께했습니다.
이번 경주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 결국 직선주로에서 십 번 스카이퓨처가 앞서 있던 이 번 은성마루를 손쉽게 넘어서면서 국산 오 등급 천칠백 미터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팔 번 원퍼트가 근소하게 앞서 나오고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십일 번 천마비상입니다. 안쪽 사 번 남산열매까지 선두권 형성합니다. 바깥쪽 팔 번 원퍼트와 십일 번 천마비상 두 마리가 바깥쪽 공격적으로 선행 모색하고 있고 사 번 남산열매와 오 번 퍼스트드림이 삼, 사 위로 일 번 머니가락과 육 번 블루참이 오, 육 위권 형성한 가운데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삼 번 러피언파크와 뒷선의 이 번 논스톱 기상, 십이 번 컨트리 로드 등입니다. 단독 선두 이끌고 있는 십일 번 천마비상입니다. 일과 이분의 일마신차 달아나면서 김태희 기수 단독 선두 이끌고 있고 팔 번 원퍼트와 바깥쪽 오 번 퍼스트드림, 뒷선에는 사 번 남산열매와 육 번 블루참, 안쪽에 일 번 머니가락과 이 번 논스톱 기상, 외곽에는 십 번 해피드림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는 시점에서 아직까지 단독 선두 여유가 있는 십일 번 천마비상과 바깥쪽 이 위까지 도약해 있는 오 번 퍼스트드림, 안쪽에 팔 번 원퍼트, 안쪽에서 삼 위권 지켜내고 있고 육 번 블루참과 십 번 해피드림이 오 위권까지 공략해 나오면서 십일 번 천마비상을 필두로 삼 코너 선회하고 있습니다. 십일 번 천마비상과 오 번 퍼스트드림, 안쪽 팔 번 원퍼트와 육 번 블루참, 십 번 해피드림까지 여전히 오 위권 유지하고 있고 안쪽 사 번 남산열매와 이 번 논스톱 기상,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, 십일 번 천마비상이 오 번 퍼스트드림의 도전을 받으면서 이제 사 코너 선회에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십일 번, 오 번 두 마리와 안쪽에 팔 번 원퍼트까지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오 번 퍼스트드림 박으룬 기수 공격적으로 선두를 뺏어냅니다. 오 번 퍼스트드림과 안쪽에 팔 번 원퍼트와 바깥쪽 육 번 블루참입니다. 오 번 퍼스트드림은 단독 선두 굳히기 나서 있습니다. 삼 마신 이상 벌려내면서 걸음을 내고 있는 오 번 퍼스트드림과 십일 번 천마비상 이 위권 놓치지 않을 듯 오 번, 십일 번, 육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오 번 퍼스트드림과 십일 번, 육 번 오 번, 십일 번, 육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. 오 번 퍼스트드림 직선주로 들어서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선두자리 뺏어내면서 여유 있는 걸음으로 거리차 벌려냈던 오 번 퍼스트드림. 그 뒤 십일 번 천마비상이 이 위로 밀려나고 육 번 블루참이 삼 위였습니다.
경주리 천삼백 미터 제육 경주 이 번마 라스트펀치 출발이 늦었습니다. 선두는 오 번마 코스모가 끌고 갑니다. 오 번마 코스모 약 반마신 정도 앞서 있고 바깥쪽 이 위는 팔 번마 더 페이버릿, 삼 위는 육 번마 다울킨, 안쪽 한가운데 삼 위로 따라갑니다. 사 위는 칠 번마 해피삭스, 안쪽 오 위는 사 번마 드림케이 추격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마 코스모 계속해서 일 마신 앞서면서 단독 선두, 바깥쪽 이 위는 팔 번마 더 페이버릿, 삼 위는 일 번마 옥동공주가 안쪽에서 따라갑니다. 바깥쪽 칠 번마 해피삭스와 한가운데 사 번마 드림케이가 각각 사, 오 위 따라 붙고 육 위는 육 번마 다울퀸, 칠 위는 구 번마 미스양호가 안쪽에서 추격합니다. 삼 코너 돌아서 사 코너 거리차 반마신 계속해서 일, 이 위 유지가 됩니다. 안쪽에 오 번마 코스모와 바깥쪽 이 위는 팔 번마 더 페이버릿, 삼 위는 일 번마 옥동공주, 사 위는 칠 번마 해피삭스, 한가운데 사 번마 드림케이, 이렇게 선두권 다섯 마리 약 일 마신의 거리차 보이면서 사 코너 돌아서 결승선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 오 번마 코스모 결승선 직선주로 이 마신 달아나고 있습니다. 안쪽 이 위는 일 번마 옥동공주, 바깥쪽에서는 팔 번마 더 페이버릿과 사 번마 드림케이 결승선 직선주로 바깥쪽 사 번마 드림케이가 이, 삼 위권 추격합니다만 오 번마 코스모와 장추열 기수 안쪽에서 약 사 마신 앞서면서 단독 선두, 바깥쪽 이 위는 사 번마 드림케이 거리차 빠르게 좁혀봅니다. 오 번마 코스모 단독 선두의 이 위는 사 번마 드림케이, 일, 이 위 유지가 됩니다. 오 번마 코스모와 장추열 기수 이번 경주 승리를 가져갑니다. 천삼백 미터 제육 경주 일 분 이십 초 삼의 경주 기록으로, 경주 기록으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던 오 번마 코스모 장추열 기수입니다. 천삼백 미터 제육 경주, 경주리 천이백 미터 단거리 최강자를 가리는 제삼십 회 에스비에스 스포츠 스프린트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마 컴플리트 스윕 좋은 출발, 안쪽에서는 이 번마 소울메리트, 안쪽에서 이 번마 소울메리트가 안쪽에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일 번마 이스트제트 선두권입니다. 일 번마 이스트제트가 선두고 바깥쪽에서는 구 번마 컴플리트 스윕, 한가운데서 사 번마 클린업 해피가 삼 위로 따라갑니다. 바깥쪽에 십 번마 글로벌 캡틴, 그 뒤쪽에 오 번마 블랙머스크가 오 위로 따라가고 외곽 쪽에 칠 번마 어마어마가 경주 중반 육 위로 따라갑니다. 삼 코너 돌아서 사 코너 일 번마 이스트제트 안쪽에서 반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구 번마 컴플리트 스윕, 외곽 쪽에 칠 번마 어마어마 속도를 붙여나오고 있습니다. 일, 이, 삼 위 각각 반마신의 거리차를 보여주고 안쪽에서는 사 번마 클린업 해피, 바깥쪽에서는 칠 번마 어마어마가 사 코너 돌아서 결승선 직선주로 바깥쪽을 공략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일 번마 이스트제트, 한가운데 십 번마 글로벌 캡틴과 바깥쪽에 올라오는 칠 번마 어마어마, 안쪽에서는 삼 번마 모르피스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종반 네 마리 다섯 마리가 한데 뭉치는 가운데 삼 번마 모르피스, 바깥쪽에서는 칠 번마 어마어마, 한가운데서 오 번마 블랙머스크 선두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삼 번마 모르피스가 앞섭니다. 삼 번마 모르피스, 단거리 최강자 빅파르 기수와 기승한 삼 번마 모르피스, 단거리 최강자로 다시 한번 거듭납니다. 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칠 경주 일 분 십일 초 육, 제삼십 회 에스비에스 스포츠 스프린트 경주 삼 번마 모르피스, 마지막 관문 삼 번마 모르피스, 바깥쪽에 강력한 오 번마 블랙머스크, 칠 번마 어마. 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안쪽에 일 번마 대완구, 이 번마 블랙실버 두 마리 좋은 출발. 안쪽에서 일 번마 대완구가 먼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팽팽한 이 번마 블랙실버 두 마리의 팽팽한 초반 선두권 접전에 바깥쪽에서는 구 번마 네모 프린세스가 삼 위로 따라가고 사 위는 십 번마 유쾌한 날들 바깥쪽 사 위입니다. 오 위는 오 번마 안양호랑이, 십일 번마 라운드 타이거가 육 위 따라갑니다. 칠 위는 칠 번마 불방울 한가운데 자리 잡으면서 경주 중반 삼 코너에서 칠 위로 따라갑니다.
선두는 일 번마 대완구 초반 선두 삼 코너 사 코너까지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이 번마 블랙실버, 삼 위는 구 번마 네모 프린세스, 안쪽에 오 번마 안양호랑이, 바깥쪽에 십일 번마 라운더 타이거, 거기에 칠 번마 불방울 바깥쪽 육 위까지 추격하면서 이제 사 코너선에 직선주로 접어듭니다. 직선주로 안쪽에 일 번마 대완구와 바깥쪽에 이 번마 블랙실버, 거기에 구 번마 네모 프린세스 세 마리가 삼 파전 펼쳐가고 칠 번마 불방울까지 바깥쪽에 가세합니다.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칠 번마 불방울 결승선 직선주로 바깥쪽을 공략합니다. 칠 번마 불방울 역전에 성공하면서 단독 선두, 안쪽 이 위는 구 번마 네모 프린세스 두 마리가 약 사 마신 정도 앞서면서 두 마리의 대결로 좁혀지고 있습니다. 칠 번마 불방울과 문세영 기수 단독 선두, 이 위는 구 번마 네모 프린세스, 삼 위는 십 번마 유쾌한 날들. 이번 경주 칠 번마 불방울과 문세영 기수입니다. 천이백 미터 서울 제팔 경주 일 분 십이 초 육의 기록, 아주 빠른 기록이 작성이 되면서 천이백 미터 제팔 경주 칠 번마 불방울과 문세영 기수, 문세영 기수.
혼합 사 등급 천삼백 미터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일 번 럭키 샴프레가 조금 뒤처졌고 일 번 퀴클리런이 역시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. 바깥쪽 구 번 더블 블랙이 외곽에서 이 위로 따라붙고 십이 번 액톤 질주가 바깥쪽 삼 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일 번, 구 번, 십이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안쪽에 이 번 섀도우 퀸과 사 번 흥드림이 사, 오 위권 따라옵니다. 칠 번 콜조이와 안쪽에 십 번 그레이캣이 안쪽 자리를 잡으면서 오, 육 위권입니다. 일 번 퀴클리런 단독 선두 반마 신차까지 좁혀내는 구 번 더블 블랙입니다. 이 마신 뒤에서 십이 번 액톤 질주가 단독 삼 위로, 이 번 섀도우 퀸과 사 번 흥드림이 사, 오 위로, 육 위로는 십 번 그레이캣이 안쪽 자리 따라갑니다. 칠 번 콜조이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중하위 그룹에는 삼 번 부스터 로켓 등이 있습니다. 일 번 퀴클리런과 구 번 더블 블랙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집니다. 안쪽에 이 번 섀도우 퀸과 십이 번 액톤 질주, 바깥쪽 사 번 흥드림과 외곽으로 빠져나오는 십 번 그레이캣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일 번 퀴클리런이 근소한 선두, 그러나 바깥쪽에서 좁혀나오는 사 번 흥드림과 안쪽에서 위협하는 이 번 섀도우퀸, 외곽에는 십 번 그레이캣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일 번 퀴클리런을 위협하는 바깥쪽 두 마리 발들 사 번 흥드림과 십 번 그레이캣입니다. 안쪽에 일 번 퀴클리런 김용근 기수 버텨봅니다만 바깥쪽 십 번 그레이캣 문세영 기수입니다. 일 번 십 번 두 마리가 맞붙습니다. 일 번 퀴클리런과 십 번 그레이캣, 십 번 일 번 순으로 바뀌었습니다. 십 번 일 번 사 번 십 번 일 번 사 번 세 마리 앞섰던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 경주 서울의 구경주 십 번 그레이캣 문세영 기수 이번 경주 종반 일 번 퀴클리런을 넘어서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. 직전 경주였던 국산 삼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먼저 치고 나오는 삼 번 라피도 아레스입니다. 바깥쪽 사 번 럭키월드와 육 번 스카이방치가 이, 삼 위권 따라붙고 칠 번 그린다르크도 사 위권 가세에 나옵니다. 근소하게 앞서 있는 삼 번 라피도 아레스 안쪽 자리를 잡습니다. 일마신차까지 달아나면서 선두 이끌고 있는 삼 번 라피도 아레스와 바깥쪽 육 번 스카이망치와 사 번 럭키월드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이, 삼 위로, 바깥쪽 칠 번 그린다르크가 단독 사 위로, 안쪽에 일 번 베스트 럭키와 이 번 일격필살이 오, 육 위권 따라갑니다. 하위권에는 오 번 제왕의 별과 팔 번 사이먼 퀸입니다. 선두 이끌고 있는 단독 선두 삼 번 라피도 아레스입니다. 사 번 럭키월드와 육 번 스카이망치 이, 삼 위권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좁혀 나오는 칠 번 그린다르크도 단독 사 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거리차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. 삼 번 라피도 아레스 천팔백 미터 첫 도전 이용호 기수와 함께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을 파고드는 사 번 럭키월드와 육 번 스카이망치는 바깥쪽 이, 삼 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칠 번 그린다르크도 단독 사 위 유지하는 가운데 격차가 조금씩 좁혀집니다. 삼 번 라피도 아레스를 필두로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면서 삼 코너 접어듭니다. 삼 번 라피도 아레스와 육 번 스카이망치 두 마리 앞서 있고 안쪽 사 번 럭키월드가 삼 위로, 바깥쪽 칠 번 그린다르크가 사 위로, 이 번 일격필살이 이때 바깥쪽에서 오 위권 등장하면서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삼 번 라피도 아레스와 사 번 럭키월드, 육 번 스카이망치 세 마리 여전히 앞서 있고 바깥쪽 이 번 일격필살과 칠 번 그린다르크, 안쪽에는 일 번 베스트 럭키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에서도 근소한 선두 지키고 있는 삼 번 라피도 아레스입니다. 삼 번 라피도 아레스를 추격하는 바깥쪽 말들 사 번 럭키월드와 이 번 일격필살, 한가운데 육 번 스카이망치까지 이 위권 팽팽한 가운데 삼 번 라피도 아레스와의 격차가 좁혀집니다. 사 번 럭키월드와 바깥쪽 이 번 일격필살 두 마리가 맹추격을 합니다. 안쪽에 삼 번 라피도 아레스를 추격하는 사 번 럭키월드, 사 번, 삼 번 두 마리 선두 접점 결국 지키는 삼 번 라피도 아레스, 삼 번, 사 번, 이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삼 번 라피도 아레스 이용호 기수 결국 버텨내면서 사 번 럭키월드의 추격을 뿌리쳤습니다. 삼 번 라피도 아레스와 사 번 럭키월드, 이 번 일격필살.
서울 제십일 경주 혼합 삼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삼 번 큐피드 베이비 출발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칠 번 풀부스터, 그리고 외곽의 십일 번 정문 서미트까지 세 마리. 삼 번 큐피드 베이브가 이마신차 앞선 채로 이 위는 십일 번 정문 서미트, 그 뒤 한대 뭉친 네 마리 말 일 번 히든 돌풍과 오 번 황금럭키, 그리고 구 번 문학문, 한가운데 칠 번 풀부스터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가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. 하위권에 쳐져 있는 십일 번, 뒤쪽에서 쳐져 있는 말 십이 번 두손장군과 십 번 금자유, 육 번 문해창천. 선두는 삼 번 큐피드 베이브가 약 사 마신 오 마신 차까지 앞서 나가고 있고 이 위는 십일 번 정문 서미트가 뒤따르고 있고 그 뒤에서 구 번 문학문이 삼 위로 이렇게 세 마리가 결선선 건너편 직선주로를 계속해서 전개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여유 있는 걸음을 보이고 있습니다. 삼 번 큐피드 베이브 오랜만에 오십이 킬로그램의 가벼운 부담 중량을 지고 출전하는 삼 번 큐피드 베이브, 그리고 십일 번 정문 서미트, 거리차 이마신차까지 좁힌 채 삼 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 구 번 문학문, 그 뒤에서 한때 뭉친 세 마리의 말들 사 번 문학 앙프로와 오 번 황금럭키, 그리고 바깥쪽 사 번 문학 앙프로와 함께 뒤쪽으로 처진 십이 번 두손장군과 일 번 히든돌풍 하위권으로 처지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돌아나오기 시작하는 선두마는 삼 번 큐피드 베이브입니다. 안쪽에 십일 번 정문 서미트와 이렇게 두 마리가 사 코너를 돌아서 직선주로 먼저 바라보기 시작합니다. 삼 번 큐피드 베이브와 바깥쪽 거리차를 좁히는 십일 번 정문 서미트, 안쪽에 두 마리 구 번 문학문과 십이 번 두손장군입니다. 바깥쪽에 삼 번 큐피드 베이브를 위협하는 안쪽과 바깥쪽의 말들 십일 번 정문 서미트와 안쪽 구 번 문학문, 여기에 십이 번 두손장군까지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삼 번 큐피드 베이브 거리차를 벌리면서 단독 선두 이어갑니다. 삼 번 큐피드 베이브 단독 선두, 이 위권 싸움에 안쪽 구 번 문학문과 바깥쪽 십일 번 정문 서미트, 삼 번 구 번 십일 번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십일 경주였습니다. 삼 번 큐피드 베이브 직선주로에서 직선주로 중간 부분에서 선두 자리를 내어줄 듯 보였습니다만 결국